자, 10번입니다. 자, 전체 부피에서 여기 뻥 뚫리는 부분의 부피만 빼주면 돼요. 그래서 전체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 같은 거니까 x 더하기 3의 세제곱이 되겠고요. 자, 여기 보면 요 길다란 요 부분 있잖아요. 가운데 요 부분에 이제 부피를 빼야 돼요. 여기 뺄 건데 요게 이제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니까 저 하나의 요 직육면체 안에 들어있는 그 하나의 부피는 이렇게 되겠는데 여기 몇 개 있어요? 총 세 개가 있는 거죠. 그런데 요 가운데 이렇게 생겨 있는 한 변의 길이가 x짜리 요게 한 번만 빠져야 되는데 여기서도 한 번 빠졌고 여기서도 한 번 빠졌고 요렇게도 한 번, 세 번 빠진 거잖아요. 그래서 두 번을 요렇게 더해 줘야 되겠습니다. 이제 정리만 해주면 됩니다. x세제곱, 9x제곱, 9x 더하기 27, 마이너스 3x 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더하기 2x 세제곱 되겠고요. 이렇게 지워지겠네요. 그러면은 또 얘도 지워지겠네요. 9x 더하기 27만 남겠습니다. 요게 여기가 9가 아니구나. 9가 아니라 여기가 27이죠. 여기가 9x가 아니라 27x가 되겠네요. 그래서 27x 더하기 27이 되겠습니다. 11번 문제입니다. 당시 이거를 a로 나눴을 때 몫은 얘고 나머지는 얘다. A를 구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이제 우리가 정리하면은 나머지 정리해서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을 거고요. 자, a고요. 여기는 2x 플러스 1 들어가겠고요. 나머지는 x 더하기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를 1로 넘길게요. 그럼 2x 세제곱 더하기 3x 제곱 마이너스 x 빼기 1은 결국에 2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a를 구할 건데 그냥 우리가 이제 또 맞춰주면 되죠. 항등식 이용해가지고 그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될 거니까 x제곱 들어가겠고요. 여기 x제곱인데 3x제곱인 거니까 플러스 x 들어가겠네요. 그 다음에 끝에가 이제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1 들어가겠습니다. 요게 최종적인 a가 되겠습니다. 자, 12번 발전 문제입니다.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건 뭐 전개하면은 우리가 이제 공식을 알고 있으니까 공식을 써도 되겠고요. 아니 모르겠다라는 사람들은 이제 똑같은 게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묶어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1로 묶고요. 빼기 x 더하기 x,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1로 묶고요. 빼기 x 이렇게 하면 합차 공식이 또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거 제곱해주면요. 이렇게 나오겠고요. 뒤에 거 이렇게 빼주니까 결국에 이제 동량만 계산해주면은 이런 식 많이 봤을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2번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1차식이 4개로 곱해져 있으면 어떻게 하냐면은 상수항의 합이 같도록 상수항의 상수항의 합이 같은 것끼리 묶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묶으면 4가 나오고 상수항의 합이 이렇게 묶어서 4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둘둘 묶겠습니다. 그럼 x 빼기 1, x 더하기 5가 되겠고 x 더하기 1, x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묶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공통된 걸 찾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요걸 이제 전개해주면요. X제곱 더하기 4x 빼기 5가 되겠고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이 되겠습니다. 똑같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 부분을. 요걸 large x로 치환하겠습니다. Large x 빼기 5, large x 더하기 3이 될 거니까 결국 x제곱 빼기 2x 더하기 빼기 15가 되겠네. 그래서 이제 다시 돌려줘야 되잖아요. x자리에 x제곱 더하기 4x 제곱 되겠고요. 빼기 2배의 x제곱 더하기 4x 끝에 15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만 정리해주면요. 되겠죠? x4제곱 더하기 앞에 2배니까 8x 세제곱 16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빼기 8x 빼기 15가 될 거니까요. 최종적인 정답은 x4제곱 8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4x제곱 좁네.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5가 되겠습니다. 자, 13번에는 이제 많이 다뤘던 문제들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가로제곱, 세로제곱, 높이제곱. 이게 이제 대각선의 길이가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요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는 요 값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요 값만 구하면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모든 모서 정육면체, 직육면체 겉넓이가 93 거니까 AB짜리가 2개 있고요. BC도 2개, CA도 2개가 있네요. 요게 94랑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다음 모든 모서리인 거니까 모서리는 다 4개씩 있으니까요. 요렇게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48. 그럼 결국 이제 A 더하기 B가 12가 되겠고요. 요게 이제 뭐 나오겠죠. 요걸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변형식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의 AB, BC, CA가 되겠습니다. 그럼 A 더하기 B가 10인데 144가 되겠고요. 자, 요만큼이 94였네요. 그 50이 나옵니다. 요 값이 50인 거니까 대각선은 루트 5 루트 2가 나오겠고요. 자, 14번 문제입니다. 14번 문제는 요거일 때 요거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다가 우리가 x 더하기를 쓸 수도 있는데 그거 좀 여러분 힘들어할 것 같아서 요거 가지고 요걸 나눠 보겠습니다. 직접 나눠 보면은 칸이 너무 좁아 가지고 그냥 써야 되겠네요. 옆으로 쓰겠습니다. 그냥 x 4제곱 여기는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이고요. 4제곱 될 거니까 x제곱 들어가겠고요. 이렇게 하면은 x 세제곱이잖아요. 근데 3x 마이너스 3x가 될 거니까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4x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4x가 들어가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차가 마이너스 8인 건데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4잖아요. 마이너스 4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1인 거니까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1이면은 마이너스 5잖아요. 그래서 요 놈하고 곱해줘서 마이너스 3이 만들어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값을 구할 건데, 자, 1창을 맞춰볼게요. 1창 맞춰보면 여기는 마이너스 3x가 되겠고요. 플러스 x가 x가 나오네요. 그래서 상수항은 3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7이 더 있으면은 10 나오겠네요. 그래서 근데 요때 요게 0이라고 했었으니까 요거의 값은 요 7만 남게 되겠습니다.